함수를 이용해서 대출 받은 다음 최초 이자 납입일, 그 다음 대출 종료일 두 날짜를 구해 보겠습니다. 대출일입니다. 그 다음 대출 기간 개월수입니다. 그럼 1년 거치 이자 납입일입니다. 말일 구하는 함수는 eomonth 함수입니다. 이퀄한 다음 eomonth 함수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대출 날짜 A4 구분합니다. 그 다음 1년 거치니까요. 12 입력합니다. 12개월 가로 닫습니다. 엔터 칩니다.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내리면 1년 거치 최초 이자 납입일 말일 기준입니다. 그 다음 대출 종료일, 대출이 끝나는 날이죠. 끝나는 날은 edate 함수를 불러옵니다. 이퀄하고 edate 함수 불러온 다음 대출일 구분합니다. 그 다음 개월수니까요. B4 가로 닫습니다. 엔터를 치면 대출 종료일이 계산이 됩니다. 채우기 핸들로 밑으로 잡아 내립니다. 대출 종료일 계산해 봤습니다. 대출 기간을 개월수에서 연과 월로 나눈 다음에 다시 계산해 보겠습니다. 대출 연수 2년, 개월수 6개월, 1년 거치 최초 이자 납입일 이퀄한 다음 eomonth 함수 불러옵니다. 마찬가지 수식이죠. 대출일 구분하고 12 가로 닫고 엔터 치면 최초 이자 납입일 1년 거치 후입니다. 계산되었고요. 대출 종료일 계산합니다. 이퀄하고 edate 함수 불러옵니다. 그 다음에 대출일 구분하고 대출 연수죠. 그러니까 B4가 되겠죠. 곱하기 12 합니다. 그 다음 여기다가 잔여 개월 더하기 C4 가로 닫습니다. 엔터 칩니다. 마찬가지로 가운데 정렬합니다. 함수를 이용해서 1년 거치 최초이자 납입일 말일 기준입니다. 그 다음 대출 종료일 이 두 개의 날짜를 계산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